이번 시간에는 Datum Plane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atum Plane은 말 그대로 평면을 만들어주는 기능이고요. 모델링 할 때 직접적인 역할은 아니지만 보조적인 역할로 사용이 되면서 parametric한 모델링 할 때 중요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Datum 씨에스와이에스의 엑스와이, 와이제트, 엑스제트 평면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이 세 가지 외에 우리가 원하는 datum plane을 만들어서 모델링 할 때 유용하게 사용을 해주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Datum plane을 활용하는 방법에는 우리가 이후에 배울 스케치 평면을 생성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trim body나 split body, body를 자르거나 분리시킬 때 내가 선택한 datum으로 자를 수가 있고 분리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irror 기능을 할 때 datum을 선택을 해서 그 datum을 기준으로 대칭 복사를 해주는 부분들이 이 datum plane 활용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타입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크게는 연관성 있게 datum plane을 생성하는 방법과 non associative로 연관성 없는 datum을 생성하는 방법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Associative 타입에는 또 여러 가지가 있겠죠. Inferred는 가장 디폴트 상황이고요. 선택한 상황에 따라서 추론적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아래 타입들을 포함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예를 들어 at distance는 거리값으로 생성하는 거예요. 내가 선택한 면 혹은 datum을 기준으로 특정 거리만큼 띄어서 datum을 생성해 주는 건데, 이때 inferred로 두고 datum 평면 선택하고 거리값을 주면 자동으로 at distance 타입으로 변경이 되는 거고요. At angle은 면과 모서리에 의해서 각도를 생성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평면이나 면, 그리고 모서리나 커브를 선택을 했을 때 inferred로 생성을 해주면 at angle로 변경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inferred는 내가 선택한 상황에 따라서 자동으로 타입을 변경시켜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Datum plane의 기능이 익숙해지신다면 inferred로 사용을 해주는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타입은 bisector 타입인데요. 두 개의 평면을 선택해서 중간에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도 가장 많이 사용하니까 꼭 알아두시면 되고요. Curve and point는 커브와 포인트를 입력을 해서 생성을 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to line은 두 개의 라인을 선택을 해서 두 개의 라인을 포함하는 datum을 생성을 해주는 방법이고요. 탄젠트는 곡면에 접하는 datum plane을 생성을 해줍니다. 지금은 이런 평면상에 datum을 만들었는데요. 곡면에 접하는 부분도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Through Object는 객체를 선택해서 생성하는 방법, Point and Direction은 점과 벡터 방향을 정의해서 그 방향에 수직하는 datum을 생성하는 방법이 있고요. On Curve는 곡선상의 임의의 위치에 수직하는 datum을 생성을 하는 방법입니다. 여러 가지 기능이 있으니까요. 그 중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것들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Non-Associative는 고정된 datum plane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이때 와이제트, 엑스제트, 엑스와이 plane을 선택할 수 있는데 NX를 띄워서 연관성과 비연관성 차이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Datum plane을 생성하는 방법에는 ribbon bar 상단에 첫 번째로 위치하고 있고요. Datum Plane 기능을 선택을 해서 먼저 Inferred 타입으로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ferred 타입은 내가 선택한 상황에 따라서 추론적으로 NX가 자동으로 타입을 변경시켜 주는 건데요. 엑스와이 평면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distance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백 밀리미터만큼 띄어진 위치에서 datum을 생성하겠다라고 해주고요. Distance를 reverse로도 변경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Z축 방향으로 백 밀리미터만큼 띄어진 datum을 만들어 줄 거고요. Number of plane이 있는데 여기에 두 개를 만들 거면 백 밀리미터 간격으로 두 개가 생성이 되겠죠. 저는 하나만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팅에 가보시면 Associative라고 있습니다. Associative가 켜져 있기 때문에 연관성 있는 datum을 만들어주는 부분으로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를 하면 Part Navigator에 Datum Plane이 추가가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 Datum Plane을 더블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면 처음에 저희 Inferred로 작업을 했지만 Distance 타입으로 변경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평면을 선택하고 거리값을 주면 at distance 타입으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Datum Plane 선택해서요. 이번에는 이 datum을 기준으로 십 밀리미터만큼 다섯 개를 배열하겠다 라고 해주시면 datum이 배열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Datum의 구를 잡고 datum의 크기를 변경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모델링을 할 때 datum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원하는 크기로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구를 잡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Symmetric으로 하면 대칭으로 크기가 변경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Symmetric 해제하고 Reset Plane Size로 하면 원상태로 돌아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datum을 눌렀을 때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이 파란색으로 하이라이트가 되죠. 일 번 datum이 부모이고요. 그 밑에 자식으로 연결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번 datum이나 삼 번, 사 번, 오 번 datum을 선택하면 일 번 datum이 핑크색으로 하이라이트가 되는데요. 이것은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의 부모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Shift 키 눌러서 delete 해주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와이제트 plane 요 위치에 있죠. 더블유씨에스 기준으로 이 위치에 있는 겁니다. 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non-associative, 즉 연관성 없는 datum이에요. 그 위치에 고정이 되는 datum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datum은 선택을 했을 때 위치를 수정을 해주실 수 있는 연관성 있는 datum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더 이상 뭐 수정을 하실 수가 없는데, 만약에 수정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여기 타입에서 다른 걸로 바꿔주시면 되긴 하지만 원래는 고정된 datum으로 연관성 없이 비연관성으로 생성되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Datum Plane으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엑스, 와이축을 선택하고요. 엑스, 와이 평면에 있는 와이축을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앵글 타입으로 각도가 나오는데요. 이때 삼십 도만큼 틀겠다라고 해주시면 엑스, 와이 평면이 와이축을 기준으로 회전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엑스, 와이 평면은 이쪽 평면에 있고요. 와이축을 기준으로 회전이 된 datum을 만드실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리셋을 눌러서 동일하게 엑스, 와이 평면을 선택을 해주는데요. 이때 X축을 선택을 해주면 동일한 평면이라고 하더라도 datum이 생성되는 방향이 다를 수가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At angle은 면과 모서리를 선택하고요. 각도를 주시면 되는 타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bisector 타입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예제를 바꿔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을 오픈해 주시고요. Datum Plane이라는 파일을 오픈해 주시겠습니다. 파일에서 지금 원이 쭈글쭈글해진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을 엠비 쓰리 눌러서 Update Display 해주면 부드럽게 펴지는 거 보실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Datum Plane으로 datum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면의 부분을 선택해서 십 밀리미터를 입력을 해주고 오케이를 해보면 Distance 타입으로 생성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리셋을 눌러서 쪽 면을 선택해주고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면 이 평면에서 기준 모서리를 가지고 회전이 되는 datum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at angle 타입도 많이 사용하니까 꼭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Datum Plane을 눌러서요. 이번에는 bisector 타입을 사용해 볼 건데요. 그대로 inferred로 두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번째 타입을 사용할 건데 inferred로 두고서 두 개의 면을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이 면과 반대쪽에 있는 면을 선택해주면 이등분되는 지점에 datum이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평행이 아니라 각도가 들어가 있는 이면과 수직 면에도 사십오 도를 이루는 datum을 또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 Apply. 다시 한번 이 datum과 이 datum 만들면 어, 이등분되는 datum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 좀 방향이 이상하죠. 이때는 Plane Orientation으로 방향을 바꿔주시면 원하는 대로 이등분 되는 부분으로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ffset 부분에서 이 위치에서 십 밀리미터만큼 offset을 하겠다 라고도 정의를 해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케이를 누르면 중간 위치에다가 datum을 생성해 준 게 bisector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가지는 매우 많이 사용을 하니까요. 꼭 알아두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datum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Curve and Point로 타입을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이 sub 타입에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쓰리 포인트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포인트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점을 찍어서 그 세 개의 점을 만족시키는 datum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저는 이쪽 점을 찍을 거고요. 반대쪽 대각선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라인에 점을 찍어보면 이 세 개의 점을 통과하는 datum을 만들어 주실 수 있겠죠. 예를 들어 포인트를 세 개를 동일한 평면에 찍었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 세 개를 찍는 것보다는 해당 면을 찍어주시는 게 조금 더 빠르겠죠. 이럴 때는 가장 빠른 방법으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동일한 평면이 아닌 부분에서 세 점을 지날 때는 이 쓰리 포인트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inferred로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를 찍어주면 쓰리 포인트 타입으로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는 거겠죠.
다시 한번 delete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두 개의 라인을 선택해서 두 개의 라인을 만족시키는 datum을 생성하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도 많이 사용을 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한번 생성을 해보고 넘어갈게요. 모서리 두 개를 입력을 받을게요. 그러면 쓰리 포인트처럼 모서리 두 개를 입력받는 datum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탄젠트 부분입니다. 이 탄젠트 부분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런 실린더 면을 선택을 해주면 실린더의 탄젠트한 위치에서 datum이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저는 실린더의 이 위치나 이 위치나 이 위치, 다른 위치에서 생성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plane orientation을 봐도 방향만 바뀌게 되고 위치는 변경이 되지 않죠. 자, 이럴 때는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Angle to Plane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datum을 기준으로 이렇게 각도를 틀어서 원하는 datum을 만들어주는 방법인데요. 자, Angle to Plane으로 해서 먼저 datum이 생성될 탄젠트한 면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Planar Object라고 해서 평면형 객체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엑스 와이 평면으로 선택을 해주면 엑스 와이 평면의 수직인 위치에서 datum이 생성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선택한 위치에서 구십 도만큼 틀어지겠다 해서 수직 위치에서 생성이 된 거고요. 원래는 내가 선택한 평면을 기준으로 영 도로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구십 도 해주시면 반대편으로 가겠죠. 각도로 datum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offset으로 십 밀리미터만큼 떨어진 위치에서 탄젠트한 datum plane을 만들어 주실 수 있겠죠. Tangent to angle 부분을 어떤 원리로 생성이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실린더를 가까이 대보면 center line이 생성이 됩니다. 이 center line을 선택을 해주시면 datum이 하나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 datum은 이 위치에 평면형으로 datum이 생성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 datum을 선택하고요. 실린더 면을 선택해주고 연속해서 이 안에 평면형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면 앵글 부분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영 도로 바꿔주시면 이 위치에서 영 도의 datum, 탄젠트한 datum이 생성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각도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 원리로 생성이 되는 건데요. 이렇게 datum을 하나 만들기 귀찮으니까 우리는 Datum Plane 선택해서 실린더면 선택하고 평면형 Datum 씨에스와이에스의 엑스제트 혹은 뭐 와이제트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탄젠트 부분에서 Angle to Plane 타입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니까 꼭 알아두시면 됩니다. 탄젠트한 면에 datum을 생성하는데 각도를 틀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datum을 생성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탄젠트 부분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Through Object는 그냥 내가 선택한 면에 datum을 만들어주는 거라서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Point and Direction은 기준이 되는 포인트를 찍어주고 벡터를 선택을 해주면 내가 기준이 되는 위치에서 datum이 벡터 방향으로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는 포인트 위치에서 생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Chamfer 쪽의 모서리 끝점에서 datum을 생성을 하는 것과 이 라인의 끝점에서 datum을 생성하는 방법은 좀 다르겠죠. 그래서 어느 위치에서 찍느냐에 따라서 그 라인의 방향대로 datum이 또 생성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On Curve입니다. 커브를 선택을 해주시면 datum이 생성이 되는데요. 커브의 normal한 방향으로 datum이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Arc length 백 밀리미터 위치에서 나는 datum을 만들겠다라고 해주셔도 되고요. 퍼센트로 뭐 칠십 퍼센트인데 삼십 퍼센트 위치에서 datum을 만들겠다라고 해서 위치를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커브의 수직한 방향으로 생성을 할 수가 있고요. 커브의 탄젠트한 방향으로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앵글이 아니라 라인의 길이 값으로 탄젠트한 datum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주로 일 번과 이 번 타입 많이 사용하니까 이 부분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datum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Datum Plane은 다양하게 활용이 되니까 꼭 익혀두시고 다음 시간에 배울 스케치 평면 혹은 Trim Body, Split Body, Mirror Body에서도 사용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상으로 Datum Plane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